학생이 있으니까 학교가 있는 거고 선생님이 있는 건데 애들이 이렇게 많은 애가 원한다는데 방법을 모색을 하자. 기우였어요. 아이들이 알아서 다 해요. 인연이 닿은 게 여기 화성에 이제 삼 개 고등학교 구십삼 년 삼월에 부임해서 지금 삼십삼 년 차로 교장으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교육 철학, 어, 내가 이런 말을 감히 해도 되나? 하는데 그냥 저만의 제가 생각한 거라면은 저는 소통과 기다림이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가장 많이 의견을 들어야 될 건 아이들이거든요. 이거 불편하니까 바꿔주세요가 저는 궁금한 게 아니라 이런 것 때문에 불편해요가 저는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처음, 어, 교장 되자마자, 음, 했던 게 요 교장실 문을 개방한 거예요. 그럼 학생들이 문 열고, 문 열려 있으면 와서 선생님 저 과자 하나 주시면 안 돼요? 이렇게 하는 학생도 있어요. 그러면 어 그래 들어와. 대신 조건이 있어. 나랑 대화를 해야 과자를 줘. 무슨 얘기예요? 아무거나 나한테 해봐. 하고 싶은 얘기 다 해. 애들이 이제 쉽게 쉽게 찾아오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학교에서 조금 바꾸고 싶은 게 있으면은 와서 얘기를 해요. 우리 지역이 교육적으로는 조금, 음, 부모님의 관심이 떨어지는 그런 지역이어서 옛날부터 작년에, 어, 삼 개 지역, 어, 학교 운영위원장 협의회를 만들었어요. 이 지역 현안에 대해서 같이 자성의 목소리가 좀 필요하다. 그래서 저는 장만 마련해 줬어요. 자성적인 소리가 나오다 보니까는 해결점도 나오더라고요. 어, 삼십삼 년 차 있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삼 개 중학교 장안조 중에 학부모는 대부분 제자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쉽게 쉽게 저한테 얘기를 해요. 큰 틀로 그거를 이제 전달을 해서 가교 역할을 하는데 어쨌든 그 현실을 들어볼 수 있는 여건이 되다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어, 사립이고 이 지역이 이제 농촌 지역이다 보니까는 그게 가능한 게 아닌가 싶어요. 지역애가 상당히 강해요, 여기 분들이. 아, 우리 학교에 그 장학금을 주는 것도 단체에서 주는 거 보면은 굉장히 많아요. 인근의 그 회사에서 동국 지엘피라는 회사가 있어요. 거기 사장님은 특이하게 꼴찌에게 주라. 말썽 피는 애게 줘라. 그런 주문이에요. 큰 변화를 본 거는 그 사장님이 장학금을 주면서 또 사진 촬영도 하고 또 대화도 나누고 하다 보니까 그 이 학생이 자부심을 갖더라고요. 교복을 굉장히 단정하게 입어요. 몸가짐의 변화가 생겼다라는 거 하나로 아, 이게 장학금의 또 어떤 힘이다라는 거를 새롭게 느꼈어요. 사실 이것도 역시 이 지역 사람들의 그 지역에 학교에 학생애가 있기 때문에 슬슬 변화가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. 화성이라는 곳에 우연찮게 이제 인연이 됐는데 지금은 거의 고향이라고 말을 해도 뭐 틀리지 않을 정도로 인연이 이제 깊어졌는데 결국은 어, 화성시를 위해서 어떤 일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은 자꾸 들어요. 어, 화성이 너무 넓다 보니까 교육의 편차도 너무 심해요. 제가 교육에 관련해서 화성시 교육 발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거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